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6장 말씀입니다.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된 후에 성전의 여호와의 영광의 임재가 가득했습니다. 솔로몬은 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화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솔로몬은 이 성전이 여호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깜깜한 데 계시겠다는 말씀은 하나님은 빽빽한 구름 가운데 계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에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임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신적 현현의 계시 방식이 구름 가운데의 임재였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도 그런 방식으로 자기 백성을 향한 방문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신비한 존재 방식이죠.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시기도 하고 감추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성전의 건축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자신을 드러내실 장소가 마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처가 마련된 것이죠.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사람처럼 따로 거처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주를 보좌로 삼으시고 땅을 그의 발등상으로 삼으시는 분이십니다. 공간에 제한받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건축한 어느 한 공간에 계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기 제한입니다. 하나님의 스스로 낮추심입니다. 우리 인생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교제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기 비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스스로 자신을 제한하시고 스스로 자신을 축소시키셔서 성전이란 공간 안에 자신의 이름을 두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자기 비하의 임재 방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더욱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요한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성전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께 화답한 솔로몬은 이제 얼굴을 돌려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합니다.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이 장면은 모세가 성막을 완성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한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성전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솔로몬과 온 이스라엘은 성령 충만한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이 황홀하고 거룩한 임재 가운데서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을 향해 축복합니다. 그들은 이미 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의 찾아오심 가운데서 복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복은 그들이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할 때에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더 풍성히 누릴 수 있는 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복 중에 가장 크고 귀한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한 후 이어지는 솔로몬의 발언은 이 성전 건축과 완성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입니다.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10절에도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그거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은 우리가 알다시피 솔로몬과 솔로몬의 백성들과 두로왕 후람의 도움을 받아 건축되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 성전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이루신 결과라고, 그 결과로 세워졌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부지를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성전 지을 사람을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의 목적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성전은 존재할 수도 없고 존재한다 해도 하나의 건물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을 건축하는 이 일에 솔로몬이 해야 하는 일과 다윗이 해야 하는 일이 서로 달랐습니다.
여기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일만 중요합니다. 다윗은 준비하는 자로 자신의 역할을 다하였고 솔로몬은 건축하는 자로 자신의 역할을 다하였습니다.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를 전면에 드러나는 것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드러나는 자리를 우리는 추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드러나는가, 내가 앞에 섰는가 문제보다 내가 부르심의 자리에 신실한가, 내가 순종하고 있는가, 내가 충성하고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순서를 다투고 앞자리를 다투는 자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부르신 자리와 부르신 역할에 신실하게 반응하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성전을 짓겠다고 한 것은 주님께서 그래, 그거 참 좋은 마음이다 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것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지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치적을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치적을 언급하는 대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만 말합니다. 모든 일이, 지금 이루어진 모든 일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뒤로 물러나고 내 이름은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이 축복받기를 원할 뿐입니다. 내 수고가 인정받지 못해도, 비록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 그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가 진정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생각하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만 생각하는 사람, 그가 가장 큰 사람이요. 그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섬김의 자리, 오늘 우리의 수고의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